Have we met?
우리 만난 적이 있어?
Perhaps.
약초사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I lost my memory.
I've never heard that before, though it's possible.
그렇지 않아요? 왜, 아까 그 사람이랑도 술 잘 먹는
The little medic will care for you.
Shani can't help.
사람이랑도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Shame. Ah, now I remember.
아, 당신이 생각났소.
Geralt of Rivia.
리비아의 게롤트구만.
I hired you in Novigrad to rid my storage of Garkains.
난 노비그라드에서 당신을 고용했었어요. 창고에 있는 가케인들을 정리해줬었네요.
If you say so.
I hadn't sufficient coin, but you helped me nonetheless.
당신에게 충분히 보수를 줄 수 없었소. 그러나 당신이 나를 도왔지.
Guess I was generous then.
My business has grown, so I'll pay this old debt.
전 그 이후 하는 일이 매우 성장하였습니다. 이제 오래된 빚을 갚을 수 있겠군요.
I could use the gold.
Here's one hundred orens.
오, 말 걸기 잘했다. 오, 백 오렌 벌었네요. 좋아요, 좋아요. 오, 팔백삼십오 원이 됐어. 좋아. 우리 로열 헌트맨 왔죠? 이 사람한테 그 트로피를 전해주러 왔어요.
Right.
저번 시간에 이 사람이 의뢰를 했거든요.
Greetings.
안녕. 호숫가 괴물의 머리를 가져왔소.
I have the head of the Lakeshore Monster.
Impressive indeed for a drowner.
아, 드라우너 같군. 으아!
Even looks like...
Drowned dead로군.
Holy Melitele! A drowned dead!
자, 이백 오렌을 받으시오.
That earns you two hundred orens.
수고했소.
Take care.
바이바이. 어, 잠깐만. 지하실의 괴물에 대해서 물어봅시다. 우리 지하실의 괴물을 죽이러 가니까
Greetings.
What does the creature from the crypt look like?
지금.
Perhaps a standard ghoul, but who knows?
아, 그냥 구울일 것이요. 한번.
See for yourself.
누가 알겠어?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시오.
Take care.
별. 저건 안 좋네. 상인!
Damn squirrels!
상인!
Assaulting convoys like they're in a war.
상인인데 뭘 안 파네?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음, 우리가 이쪽이, 아, 여, 여기였는데? 일단 우리가 맨 처음에 요렇게 와서 여기 인 마을에, 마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왔다가 요렇게 돌았거든요? 요렇게 돌아서 계속 가볼게요. 왜냐면, 아, 잠깐만. 목표지 설정을 하나 해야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게이트 설정을 하고 이렇게 돌면서 제가 횃불을 하나 봤거든요. 어디 집안에서? 오기 전이었나? 아니야. 요, 여기 마을 와서 본 것 같은데? Hey man? Hey man? 아까 그분인가?
I've no work for you.
당신을 위한 일이 없소. 뒤져봅시다. 배럴도 뒤지고. 부싯돌, 양다리. 아, 양고기 먹고 싶다. 저 양고기 진짜 좋아하는데. 먹은 지 오래됐어요. 요새는 양꼬치집이 많이 생겨서 좋아요. 원래 저는 양고기 스테이크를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헉! 뭐야? Half eaten corpse? 팔이 없어요. 뭐야? 오렌과 테메리아 아이언의 dagger가 있어요. 어머, 어떡해. 누구한테 먹힌 거야?
양꼬치 and 칭따오인데 먹고 싶군요. 일로 가서 일로 가나? 나중에 양꼬치 먹으러 가요. <gasps> 카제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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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쳐 플레이 중인데 안녕하세요. 같이 먹으러 갈까요? 양꼬치? 양꼬치 and 칭따오죠.
Stay away from that witch, Abigail.
아비게일. 아비게일이 그 위쳐죠. 양꼬치 먹고 싶어요. 하지만 오늘 장을 봤기 때문에 방송이 끝나고 저는 밥을 먹을 거예요.
So tired.
<laughs> So tired.
My neighbor disturbed my sleep beating his wife again.
My, my neighbor disturbs one.
So tired. My neighbor disturbed my sleep beating his wife again.
이웃 중에 또 한 명이 와이프를 때리며 <gasps> 잠을 방해할 줄이야. 아, 와이프 때리면은 이제 막 그 막 깍 소리 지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잠을 방해한다고 하네요. 나쁜 자식! 그런 자식은 다 패버려야 돼. 아내를 가질 자격이 없다. 농민. 헤이맨? 말을 걸 수가 없네. 당신의 트렁크를 뒤지겠소. 미안하오. 나중에 꼭 보답하겠소. 여성 농민.
My cow needs milking.
나의 소, 소의 젖을 짤 때가 됐군. 늪지대 괴물들 부싯돌과 숫돌을 얻었네요. 우리 이제 아이템 꽉 찼어요. 안녕하세요. 게임 재밌어 보여? 재밌어요. 재밌어요. 이게 십 년 전에 나온 게임인데요. 그래, 그래픽이 그렇게 그래서 좋지가 않아요. 이 마영전 플레이 하시니까 마영전은 되게 좋잖아요. 그것도 마영전도 좀 되긴 했지만 몇 년. 시, 십 년 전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그래픽을 다 발라버릴 정도의 음악과 스토리입니다. 재밌어요. 약간 액션 같은 건 어색한 감이 있는데 뭐 십 년 전 게임인 걸 감안하면 이 정도면 대단한 거죠. 음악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음악. 자, 블루베리. 저 블루베리도 좋아하는데. 과일 중에 좋아하는 과일, 싫어하는 과일들이 있어요. 자주 먹는 과일 중에 하나예요. 블루베리랑 딸기랑 자몽. 이거 세 개 제일 자주 먹는 것 같아요. 제 이름이 바나나지만. <laughs> 아비게일은 부스럼이나 종기에 바르는 연고를 팔죠.
Abigail sells an ointment for boils.
아, 그렇구나.
I They say abandoned houses became monsters' lairs.
거지? 아, 이 사람들 말 걸어보면 뭔가 단서가 하나씩 있네.
But that whoring witch has her eye on me.
그 걸레 같은 마녀는 나에게 관심이 있죠. 아닌 것 같은데? 너의 착각인 것 같은데? 노인. 노인에게 말 걸어볼까요? 노인, 이렇게 삶의 지혜가 있을 것 같아요. 오, 나중에 해보고 싶어요. 아, 이거 그리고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이게 오래된 게임이라서.
Michael the guard buys hunting trophies.
미컬은 헌팅 트로피를 삽니다. 이렇게 한글판도 있고, 한글판은 근데 정식 한글판은 아니고 제가 패치를 한 건데요.
Delightful.
이 한글판 팀에서 해주셨는데 제작팀에서 이게 위쳐가 일, 이, 삼가 있거든요. 시리즈가. 근데 이랑 삼는 그래서 한글판이 있어요. 제가 쓰리, 위쳐 쓰리를 보고 아, 이 게임 진짜 재밌어서 재밌겠다 해봐야지 하고 일부터 지금 사서 하는 거예요. 쓰-, 사실 쓰리를 하는 게 목적입니다. 일부터 스토리를 알아가려고 일부터 플레이 중이에요.
For that whoring witch has her eye on me.
아이 뭐야, 뭐, 다들 왕자병이에요? 다, 다 그 마녀가 자신한테 관심이 있대? 이상한 사람들이네 참. 왕자병들이야, 왕자병들. 농민. 아, 어딨지? 도끼. 아니요. 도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랑 똑같아. 아, 더 이상 아이템을 얻을 수 없어요. 횃불. 횃불을 얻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 여기는 다 간대인가요? 배럴. 어, 이거 배럴 있다. 배럴 뒤집시다. 될 수 있는 대로 다 뒤질게요. 돈, 부싯돌. 도어. 들어가요. 횃불을 찾아서. 잃어버린 횃불을 찾아서. 자, 아, 여기 안 온 곳이네요. 안 온 곳이다, 여기. 아, 먹을 수 있는 대로 먹어봅시다. 어? 이거 뭐야? 어디지? 헛간인가?
Ahem.
에헴. 미안해요. 미안해요. 남의 집 막 쳐들어왔죠. 자, 다음은 여기는 문이 아닌가?
You might yet be helpful.
뭐라고? 뭐라고요? 노파?
Thought you were a bandit.
난 자네가 도적인 줄 알았네. 아닙니다. 위쳐예요. 위쳐예요. 남의 마-, 물건을 좀 훔치긴 하지만 <laughs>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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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이 아니에요. 도적은 살라만드라들이 도적이죠. 여긴 또 어디야? 도어가 있네? 잠김. 이런. 가봅시다. 계속. 횃불을 찾아서. 아, 이놈의 횃불. 그때 먹어둘걸. 아, 근데 저 도끼가 성능이 좋아서 도끼를 얻었죠.
Hi me.
괜히 도끼를 얻었네?
Your beauty would even dazzle a blind man.
당신의 아름다움은 정말 눈부시군요.
Some compliments I'm married.
수다 떨지 마세요. 전 결혼했어요.
And your wit is unsurpassed.
그리고 정말 탁월한 재치가 있으시군요.
No, be gone.
아니요, 가세요.
Nah, what a tongue on you.
아니요, 가세요. 막 이런.
Huh, a feisty one.
꺼져! 발정난 잡종개 같으니. 우한 성질하시는. <laughs> 대화 재밌네요. <laughs> 찝쩍거리면 저렇게 나쁜 말로 쫓아줘야죠. 난 결혼했다니까. 이 남자야. 어? 여기가 아닌가? 일로 가는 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가요, 일로 가요. 아, 집들이 되게 많은데 헷갈려요. 방향 감각이. <laughs> 저 게임에서는 길치가 되니까. <laughs> 실제로는 길치가 아닌데.
온데, 온데를 또 오고 또 오고 이러는 느낌인데 약간? 아니죠? 계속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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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거 노는 거 맞죠? 그냥 다 똑같이 생긴 거라고 말해줘요. 제발. <laughs> 제발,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여기 잠겼나? 아, 잠겼네. 아, 여기 온데 같은데, 여기? 오, 왜. 봐봐요. 자. 어! Cupboard, cupboard. 아, 어, 여기 아까 왔던 데 같은데? 내가 치킨 못 먹은 데 아닌가요, 여기? X, 아, 맞네. 아, 뭐야? 저 거꾸로 오고 있었나요? 아니야, 이제, 이제 지도 보고 잘 갈게요. 길 안 잃고. 가난한 소녀.
I'll be a bar wench when I'm older.
나이 먹으면 술집에서 창녀질이나 해야지. 어, 어떡해. 가난해서. 안 돼, 안 돼, 안 돼.
Hasn't rained hard.
인병. 자, 여기 드디어 그 할머니 댁이 있는 곳에 왔습니다. 그 우리 웨이트리스의 할머니 댁이 있는 곳.
Or not, you may prove.
여기에서 횃불을 발견할 수 있을지. 여기서 횃불 없으면 어떡하지? 우리 그냥 어두운 곳에서 싸워야 돼요. 잠김. 아, 미쳐버리겠네. 횃불을 어디서 봤지? 하나씩 가봅시다. 아, 남자 시민, 남자 시민. 신앙심이 깊은 여성 농민. 기도하고 계시네요. 신앙심이 깊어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나 보다. 그죠? 채플. 어, 성직자다. 다른 성직자네요? 어, 아니네.
Speak.
우리가 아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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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성직자네요.
I'll see you later.
우리가 그 세 명한테 신임을 얻은 다음에 이 성직자에게 다시 와야 돼요. 성직자가 그 세 명의 신임을 얻, 얻으라고 했거든요. 음, 오, 뭐야.
Knights should fight monsters.
기사들은 뭐 괴물들과 싸우지만 위쳐들은 정말 뭐 모여, 모여서 뭐 하는 걸까, 이 사람들.
Witchers are crude. Hasn't rained hard in a while.
여기는 배럴이 있네요. 뒤집시다. 돈. 내놔. Locked. 잠겼다, 잠겼다. 들어가요. 제발! 횃불! 제발! 토치! 토치! 토치를 달라고! 아, 토치. 아, 다 뒤집시다. 최대 뒤져.
The man by the temple spoke of you.
시민. 어? Man by 뭐? 이렇게 번역은, 번역이 완벽하지 않아요.
Interesting. Freak or not, you may prove useful.
정식 번역팀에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스토리에 진짜 중요한 것들만 번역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런. <gasps> 찾았습니다! 횃불! 횃불! 하, 찾았다. 횃불. 도끼 안녕. 딴 데 좀 볼까요? 뭐 있나? 없네. 아, 횃불 찾았다. 드디어 오늘 드디어 지하실 갈 수 있어요, 이제. 구울 죽이러 갑시다. 구울.
인간 승리다 정말. 오늘 안에 결국 찾았어요. 못 찾는 줄 알고 진짜 <laughs> 헤매야 되는 줄 알고 우리 바로 달려갑시다. 우리 여기 Place of Power 있는데 여기로 가볼까요? 어떻게 가야 되지? 우리 여기 다리 건너지 말고 쭉 이렇게 가야 되죠? 오케이 오케이. 건너지 말고 갈게요. 어? 노점 상인이 있다. 뭐 파나? 아, 가지마. 성, 상인님 어디 가요? 어디가? 안 돼, 들어가지 마. 나에게 뭘 팔아줘.
You a witcher?
당신 위쳐예요?
How did you know?
어떻게 알았어?
Saw one like you recently and asked the Reverend.
최근에 당신과 비슷한 사람 본 적이 있어요.
Never learned his name, but he wished to enter the city.
성직자님께 물어봤었죠. 이름은 듣지 못했지만 도시로 들어가기를 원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Did they let him into Vizima?
I know not. He approached the Reverend, perhaps for help.
성직자님에게 도움을 청하러 간 것 같았어요.
Anything else?
Nothing I haven't said.
없어요.
That doesn't help me much.
그것만으로 큰 도움이 되지 않는구려.
Hmm.
자, 뭔가, 뭘 팝니까 이 사람? 스위트, 구스뱃, 칼날 코팅 재료. 헉, 고급 칼날 코팅 재료 팔아요. 우리, 우리가 가진 거 뭐지? 우리도 칼날 코팅 재료 있는데? 구스펫! 최고급도 있구나. 고급 말고. 그렇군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포션, 아, 우리 어차피 포션 필요 없어요. 우리 횃불 있으니까 우리 이제 무적이야. 횃불이 있다. 신에게는 아직 횃불이 남아있사옵니다. 갑시다. 여기 아까 왔던, 어, 뭐야? 아, 난폭한 사람. 갱도 있어요. 아, 여기 조심, 조심히 가야겠다. 눈도 마주치지 마요. 우리 괜히 시비 털릴 수 있으니까. 어우, 여기 이렇게 갱이랑 거지랑 왜 이렇게 나쁜 사람들이 많지? 낮이라 그런가? 거지, 아, 거지도 많네. 아, 갱이랑 난폭한 사람들이 돈을 다 털어서 거지가 된 거 아닐까요? 아니면 여기 거지가 이렇게 많은 게 설명이 안 돼요. 자, 맞고 가는, 마, 맞은 길로 가는 거겠죠, 지금? 화살표를 따라가고 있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는 길이 있든가? 어떻게 올라갔었죠? 아, 여긴갑다, 여긴갑다. 이렇게 올-, 올라가는 길이 있죠. 자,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올라가서, 이거 뭐야? 얘 지나서, 상인의 다리를 지나서 요렇게 가볼게요. 여기, 여기, 여기. 까마귀들. 체력도 꽉 차서 명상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쭉 가봅시다. 아, 그리고 카제님, 여기 주인공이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laughs> 주인공이 약간 유명해요. 되게 멋있, 멋있는 주인공이라서 되게 뭔가 인기 많기로 유명해요.
저도 그중 한 사람입니다. 팬입니다. 쓰리를 보고 반해가지고 <laughs> 이 게임은 해야 돼 <laughs> 라고 생각했죠. 멋있게 나와요, 게롤트. 그리고 그 뭐지? 진짜 덕 중에 덕은 양덕이라고 이 게롤트를 똑같이 코스프레 한 분이 한 분 계세요. 어느 나라 분이셨더라? 그분 좀 유명한데 이 사이에서, 이 팬덤 사이에서 유명한데 아 진짜 똑같아요. 그리고 그 쓰리에 나오는 다른 여자 캐릭터도 있는데 그 캐릭터도 똑같이 코스프레 하신 여자분이 있어요. 그분은 러시아 분이셨나? 약간 그쪽 뭐죠? 동유럽? 동유럽 쪽 분이셨는데 찾아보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막 이거 뭐지? 더 위쳐 코스프레 이렇게 구글에 쳐보시면 진짜 똑같이 생긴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면 제가 요청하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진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어, 우리 이제 횃불이 있죠. 두렵지 않아. 어, 횃불 근데 어떻게 키지? 횃불. 횃불, 무기, 발광원. 불 좀 킬래? 이거를 이렇게 바꿔야 되나? 횃불. 횃불, 횃불, 횃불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이거 횃불. 횃불. 써요. 잠깐만. 그러면 딴 애가 나타나면 어떡하지? 횃불로 싸우나? 데미지 일이랑 이밖에 안 돼요. 아, 나 미쳐버리겠네. Place of Power다. 여기 회복하는 곳이죠. 여기는 막혔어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로 왔고 일로 가야겠다. 헉! Corpse 있어. 오, 어, 아, 굴이다. 야, 야, 야. 오, 왜 이렇게 많아? 하, 아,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씨. 횃불로 싸워, 진짜. 어두워가지고. 야, 하나, 야, 야, 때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죽었다. 야, 야, 너, 너, 너. 하나, 둘, 셋. 한, 야, 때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돼, 너무 빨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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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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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냅다 패요. 넌 죽었어. 하나, 둘, 셋. 아, 너무 빠르다. 하나, 둘, 셋. 아, 얘 좀 느리네, 횃불 공격 속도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박자를 입으로 맞춰줘야만 저는 죽일 수가 있어요. <laughs> 이게 연속 공격이 연속 공격이 타이밍을 맞춰서 죽여야 돼서, 때려야 돼서. 이뻐요? 예쁜 언니인가? 예쁘죠? 예뻐요. 그 쓰리에 나오는 주인공인데요. 제 사진 보여드려야겠다. 어, 잠깐만. 불이 꺼졌어. 아, 내가, 내가 칼 들어서 그런가? 돈, 캔디! 캔디도 있어요. 잠깐만. 아우, 안 보여. 들어. 그렇지. 우리 다, 다 다시 돌아가요. 우리 구울 다 죽인 것 같아요. 여긴 뭐지? Circle of Inner Fire? 이거 뭐야? 뭐 획득합시다. 이거 뭐였지? 이게 무슨 Circle of Element, Element 무슨 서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클릭하면 제가 무슨 능력을 얻을 수가 있어요. 보면 Igni 표식. 당신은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거나 불을 밝히는 데 사용할 수 있는 Igni 표식을 배웠습니다. 화면의 왼쪽에 있는 표식을 선택하세요. 적에게 오른쪽 클릭하여 표식을 시전합니다. 오케이. 이거 뭔가 불 밝히거나 데미지 입히는 거예요. 이거 괜찮다. 이거 써봅시다, 이따가. 그러면 여기, 여기 보면 왼쪽에 지금 저희가 쓰는 게 아드 표식인데 이그니 표식이 있어요. 사를 눌러 이든 표식 표식? 아드가 있고 이든이 있나? 봐봅시다, 우리 여기. 아, 표식이 아드 표식이 있고 이드니가 있네. 이그니가 있네. 이거는 약간 왠지 불 관련일 것 같은데 다. Ignite 표시인데서. 어쨌든 그렇네요, 이게. 보자. 일 번이 아드고 사 번이 이그니. 사 번은 불이고 일 번은 초능력이래요. 초능력으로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적을 밀어내거나 뭘 부술 수가 있어요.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게 있으면. 자, 아이고, 횃불, 횃불, 횃불. 어두워. 어쨌든 구를 다 소탕했습니다. 아주 체력이 없다. 빨리 나가서 우리. 어? 여기에 그거 있지 않았어요? 이쪽인가? 그거 뭐 획, 체력. 헉! 구울 있다 저기. Oh my god. 여기 Place of Power. 당신은 Place of Power를 찾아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마법의식을 수행합시다. 수행해서 체력을 회복해요. 에너지를. 해. 한 건가? 한 거예요? 두 번 흡수할 수 있다면 에너지. 이게 흡수한 거야? 에너지가 아닌가? 체력이 아닌가? 에너지가, 에너지가 다른 건가? 여기에 이걸로 꽝 하면 안 되네. 이건 너무 초능력으로도 밀어낼 수 없는 돌인가 봐요. 왠지 나중에 다시 올, 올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일단 구울들을 죽였으니까 이거 미컬인가? 그 의뢰한 애가? 미컬, 미컬 맞죠? 오도가 밑에 있었던 애고 미컬한테 구울을 다 죽였다고 말하러 갑시다.